본격적으로 좋은 성능의 대포가 나오기 전까진 공성전은 아마도 고대의 군대가 가장 기피했던 전투가 아닐까 합니다. 물자와 식량만 충분하다면 열 배의 병력도 너끈히 막아낼 수 있는 수성 병력은 튼튼한 돌벽 뒤에 숨어서 공격자에게 화살과 돌과 끓는 기름을 퍼부어대니 여간 까다로운 전투가 아니었을 겁니다. 특이한 공성전이라면 기독교인은 익숙할 예리코 공성전이 있습니다. 히브리인과 가나안인 사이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병사들이 나팔을 불며 행진하고 백성들이 크게 소리치자 성벽이 무너지고 예리코성이 함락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실제로 벌어진 일이라면 전자장비의 발전 이전에 있었던 전무후무한 성공적인 음파 공격이었던 셈입니다. 그렇다면 다소 비현실적인 이런 방법 외에 고대와 중세의 정복자들은 어떤 방식으로 성을 무너뜨렸을까요?
옛날 동서양을 막론하고 가장 널리 쓰인 방식은 성을 포위해 아무런 물자도 드나들지 못하게 고립시킨 다음 굶기기였습니다. 셀 수 없이 많은 공성전에서 유능한 장군들은 병력 자원을 아끼고자 포위전을 펼쳤죠. 상대가 충분한 물자를 보유하지 않았다면 꽤 빠르게 항복을 받아낼 수도 있었습니다. 전투가 벌어지기 전 적들이 음식을 얻을 수 없게 다 태워버리거나 모조리 사들인 다음 포위를 시작하면 더욱 효과적이었다는 소리죠. 대표적으로 카이사르가 갈리아 원정 당시에 썼던 알레시아 공방전을 꼽고 싶습니다. 언덕 위에 세워진 천년 요새에서 농성하던 갈리아 부족 군대를 상대로 로마군은 아예 나무로 성을 쌓아 도시를 봉쇄해버렸습니다. 게다가 바깥에서 지원군이 오더라도 버틸 수 있게 포위망 바깥쪽도 목책을 쌓았죠. 지원군이 로마군의 바깥 목책을 공격했고 식량이 바닥난 알레시아의 군대도 안쪽 목책을 공격하는 등 포위망을 포위하는 이중 포위전이 펼쳐졌지만 오랜 전쟁으로 단련된 카이사르의 군대는 이들을 모두 격퇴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자 절망한 갈리아인들은 포위를 풀고 철수했으며 알레시아에 고립되었던 군대 역시도 항복하죠. 이 전투는 갈리아 원정에서 아주 핵심적인 성과였고 이후 갈리아 지역을 로마 패권이 확실시되었습니다.
구독해주세요. 포위 후 굶기기는 병력을 아끼는 공성 방법 중 가장 수동적인 방법이고 보다 적극적인 방법도 있었습니다. 하나는 첩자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정부에 불만이 있는 현지 주민을 포섭하거나 현지 주민으로 위장한 첩자를 들여보내는 방법이죠. 첩자가 경비병을 따돌리거나 죽인 다음 성문을 여는 위험한 방법만 있는 건 아닙니다. 두려움에 동요하는 사람들 사이로 왕이 너희를 버리려 한다거나 항복하면 전부 살려준다더라 같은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일 유언비어를 퍼뜨려서 사기를 꺾어놓으면 전투가 보다 수월해지죠. 첩자가 직접 성문을 열어 바깥의 병력이 쉽게 침입할 수 있도록 하는 전략은 트로이 목마를 떠올리면 됩니다. 거창한 목마까지 만들지 않아도 성공적으로 침투한 사례는 많지만 트로이 목마만큼 인상적인 사례는 없죠. 도시국가 트로이를 침략한 그리스군은 수년에 걸친 전쟁 끝에 결판을 내지 못하고 거대한 목마를 만들어 트로이 성 앞에 세워둔 다음 철수합니다. 그러나 목마 속엔 그리스 병사들이 숨어 있었고 승리에 도취한 트로이 사람들이 목마를 성 안으로 들이자 몰래 목마에서 빠져나온 병사들이 성문을 열었고 트로이는 이내 함락됩니다. 첩자보다는 주변 환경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수공도 있습니다. 말 그대로 물을 이용한 공격인데 주변에 큰 강이 있거나 성에 큰 해자가 있어 어떻게든 성 안으로 물이 들어가게만 할 수 있다면 수성 인원을 극한 악조건에서 싸우게 할 수 있었습니다. 성은 하수구가 있더라도 기본적으로 갇힌 공간이라 물이 빠르게 빠지지 않았고 꼭 사람 머리까지 차올라 익사시키는 게 아니라 발목만 잠기게 만들어도 식량이 썩거나 전염병이 도는 등의 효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공성전은 아니지만 일 차 세계대전의 참호전에서 비가 오면 참호에 물이 고여 발이 썩고 수인성 질병이 돌았던 점을 상기해보면 수공도 공격자 측에선 상당히 매력적인 옵션이었을 겁니다.
손자병법에서도 단순히 병력을 갈아 넣으며 성을 공격하는 건 최악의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언제까지고 포위한 다음 적이 항복하길 기다리는 건 너무나 힘든 일이었습니다. 당시의 군주들도 빨리빨리 성을 공략해 지역을 점령하고 그 다음 지역도 침략하고 싶었을 테니까요. 그래서 보다 효과적으로 성을 공략할 수 있는 다른 여러가지 방법도 많이 쓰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성벽과 비슷한 높이로 토산을 쌓거나 성벽 밑으로 굴을 파거나 성의 하수구를 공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토산을 쌓거나 굴을 파는 방법은 엄청난 인력이 필요하고 성에서도 이를 관찰한 다음 대비할 수 있어서 무조건 효과적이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특히나 토산은 성 가까이에 쌓아야 했기에 성에서 날아오는 화살을 피하며 공사를 진행하기는 매우 까다로운 일이었죠. 그러나 일단 완성만 되면 성벽과 비슷한 높이에서 활로 공격할 수 있었고 여차하면 성벽으로 병력이 우르르 넘어가 싸울 수도 있었기에 토산을 완성할 수 있느냐가 곧 공성전의 승패를 좌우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굴을 파는 전략도 위험하긴 했습니다. 아무리 천막을 치고 가린 다음 뚫는다 할지라도 소리나 땅의 진동으로 짐작할 수 있었고 역으로 수성 측에서 굴이 완성되기까지 기다렸다가 충분한 수의 병력이 굴로 들어왔을 때 굴을 무너뜨려 생매장시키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완벽하게 들키지 않고 성공만 한다면 성벽의 아래쪽을 파괴해 성벽이 무너지게 하거나 아예 성벽 아래로 뚫어 성 내부로 소규모 병력을 보낼 수 있어서 아주 효과적이었습니다. 조금 뒤에 설명할 오스만 군대는 공성전을 할 때 성 아래로 굴을 파고 화약을 묻은 다음 폭발시켜 성벽을 제거하는 당시로서는 아주 최첨단의 공성전법을 쓰기도 했습니다. 하수구도 같은 맥락입니다. 성에는 반드시 배수시설이 있어야 했는데 거대한 돌담 사이에 배수구멍을 만들어야 했으니 언제나 항상 취약한 위치였죠. 경비가 허술한 틈을 타 하수구로 첩자를 들여보내기도 했고 화약의 발명 이후엔 하수구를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이외에 가장 흔한 방법은 사다리 타기, 공성탑, 충차, 투석기가 있습니다. 셋 다 병력 손실이 큰 무식한 방법이긴 합니다. 충차는 거대한 송곳이나 망치 같은 구조물을 달고 있었고 보통은 나무, 가죽, 쇠 등으로 천장을 만들어 내부 인원을 보호하게끔 하였으나 전혀 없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성문까지 도달하기만 하면 성문을 부서질 때까지 사람보다 큰 망치로 강하게 두들길 수 있었죠. 투석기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화약의 발명 이전엔 단순히 투석기로 쏘는 돌의 힘으로 튼튼하고 두껍게 만들어진 성벽을 부수는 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따라서 배설물이나 시체를 날려 사기를 꺾거나 불 붙인 돌을 날리는 화공의 역할로 많이 쓰였죠. 혹은 성문으로 돌을 날리는 원거리 충차의 역할도 했습니다. 공성탑은 많은 인원이 탑승한 높은 탑으로 성벽에 붙기만 하면 대규모 병력이 순식간에 성벽으로 쏟아져 나올 수 있었습니다. 성벽에 붙기 전이라도 탑승자는 성벽 위의 병력과 대등한 높이에서 공격할 수 있었기에 주변의 목재가 충분하고 만들 시간만 있었다면 언제라도 쓰였던 흔한 공성병기였습니다.
그러나 수비 측의 투석기에 탑이 무너지거나 불화살로 불이 붙으면 내부 병력이 한꺼번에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이에 하위 호환되는 도구는 사다리였는데 싸고 많이 만들 수 있었지만 많은 병력이 한꺼번에 성벽에 오를 수 없고 오르는 동안 수비 측의 공격에 무방비로 노출된다는 엄청난 단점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올라간 사람은 다음 사람이 올라올 때까지 어떻게든 혼자서 버텨야 했죠.
화약의 발명 이후 점차 대포가 발전하며 공성전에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대포가 쓰인 가장 역사적인 공성전을 꼽으라면 콘스탄티노플 공성전이 있겠습니다. 젊은 나이에 오스만 제국의 술탄이 된 마흐메트 이 세는 천년 동안 함락된 적이 없는 콘스탄티노플의 삼중 성벽을 뚫고자 어마무시한 크기의 청동제 우르반 대포를 만들었습니다. 이 대포는 육십 마리의 황소가 끌어야 할 정도로 무거웠고 수백 킬로그램의 돌을 콘스탄티노플 성벽으로 날려보냈습니다. 비록 하루에 몇 발밖에 쏘지 못하는 매우 비효율적인 무기였지만 그 파괴력만큼은 대단해서 마침내 성벽이 무너지며 충분한 공간이 만들어지자 그 틈으로 술탄의 군대가 들이닥쳤고 비잔틴 제국은 최후를 맞이하며 천년이 넘는 로마의 역사도 완전히 마무리됩니다.
대포의 발명 이후에도 성벽은 계속 쓰였습니다. 성벽은 점점 두꺼워지고 별 모양 성채 같은 포격에 잘 견디는 구조로 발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벽 뒤에 숨은 적을 공략할 땐 곡사포가 아주 효과적이었는데 성벽을 부술 수 있는 건 아니었기에 여전히 천팔백 년대까지도 두터운 벽으로 요새화된 지역은 뚫고 들어가기가 어려웠죠. 벽이 다 부서질 때까지 대포를 쏘는 것도 한계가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결국 화약이 고도로 발전하고 두꺼운 돌벽도 뚫을 수 있는 각종 포탄이 개발되면서 성은 점차 쓰이지 않게 되었고 공성의 시대는 그렇게 막을 내립니다. 대포가 나오기 전까진 공선, 공성, 공성, 공성전, 공선, 공성전.
공성전, 공성전, 공성전,
대포가 나오기 전까진 공성전은, 공성전은, 공성, 공, 뭔데?